안녕하세요, 주은숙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이 상황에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에 대한 저희 어, 생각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헌법재판소에 직접 출석을 하셨죠. 이제 본인의 탄핵 심판에 직접 출석하셔서 변론을 하신 건데, 사실 어, 현직 대통령으로는 최초의 어, 사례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접 출석하시고 플러스 그 본인이 재판받는 과정을 전 국민에게 중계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이 결단에 사실은 굉장히 놀랐거든요. 저는 여기에서 세 가지를 봤습니다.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선포라는 걸 통해서 국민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대통령께서 정말 정상적인 통치 행위를 할 수 없고 손발이 다 잘려 나간 상태였죠. 민주당이 예산을 다 잘라버리는 바람에 현재 자유 대한민국에 이게 우리가 마땅히 누리던 자유가 언제 사라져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이 구국에 정말 결단을 할 수밖에 없었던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선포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 동기가 더 확실하게 확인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통령의 용기를 보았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이 얘기는 지금 공통적으로 해주시는데요. 처음에는 비상계엄 선포가 되었을 때 대통령에 대한 원망, 그리고 어떤 분노, 아니 왜 국민들한테 이런 위기 상황을 주시는 거야 라는 대통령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합리적인 의문이라는 걸 갖게 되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하나 대통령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 대통령께서 저런 무리한 결정, 무리한 결정이라는 건 국민들에게 무리한 결정이 아니라 본인에게 사실은 굉장히 많은 리스크가 있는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진정성을 더 국민들이 사실은 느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사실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그날 어떤 분들은요, 계엄령이 선포되고 나서 이게 계엄령이 끝날 때까지 그런 일이 있다는 걸 아예 몰랐던 사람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때 해외에 있기도 했지만 전혀 그런 것이, 그런 것들이 제가 한국에 돌아왔을 때도 비상계엄으로 누가 다쳤다거나 뭔가 굉장히 폭력적인 어떤 사건이 있었다거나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 아무런 어떤 무력적인 그런 진압조차 있지 않던 제가 영화에서 봤던 계엄령과는 굉장히 다른 이상한 형태의 계엄령이었던 거죠. 그래서 저 역시도 오히려 의문을 갖게 되었던 거고요. 자, 그리고 저는 대통령의 용기를 보았습니다. 사실 비상계엄 선포라는 거를 했을 때 지금 민주당이 주장하는 대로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내란이다라고 그들이 몰아가고자 하는 대로 몰아가진다면, 가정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사실 굉장히 큰 리스크를 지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현직 대통령이고 우리나라 이미 최고 통치자인데 굳이 그런 심한 리스크를 지실 이유가 대통령한테 사실 없었던 거죠. 그런데 대통령께서는 이 방법이 아니고는 도저히 국민들한테 이 어떤 우리가 처한 이 위기 상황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라는 판단을 하시고 사실은 어마어마어마한 용기를 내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인생에 내 모든 걸 다 걸고 이렇게까지 내가 뭔가를 위해서 그걸 지키기 위해 싸우겠다. 여러분들은 이런 결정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대통령께서 그리고 그 후에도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내시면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뭔가 비겁하게 내가 이쯤에서 조금 내가 뭔가 여기에 대해서 나에게 뭐 유리하게 어떤 상황을 적용받고 싶어서 타협한다거나 약한 모습을 보여주신 적이 없어요. 하지만 저는 또 그런 와중에 무엇을 보았냐면 대통령의 또 다른 진정성을 봤어요. 어, 사실 민주당에서 여러 가지 무리수를 둬가면서 대통령을 국민들 앞에서 체포당하는 모습을 연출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그런데 대통령께서 자진해서 출두를 하신 거죠. 왜 자진해서 출두를 하셨을까요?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청년들이 다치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나의 사람들이 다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서 대통령께서는 어른답게 내가 출두하겠다, 자진해서 출두하겠다라는 결정을 하셨던 거죠. 그들이 원했던 대통령을 망신 주는 그런 장면은 사실 연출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죠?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제는 어떻게 하나요? 여론조사 업체가 문항 설계가 잘못됐다, 이 업체를 방문하겠다, 다시는 여론조사를 못하게 하겠다라는 이런 겁을 주면서 그들에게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또 다른 무리수를 두는데 이 비정상적인 이런 행동들이 오히려 국민들에게 그들에게 등을 돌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론조사 업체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리얼미터라는 곳은요, 예전에 나꼼수를 듣던 시절 매주마다 나와서 뭔가 이렇게 그런 여론의 어떤 흐름, 추이를 조사할 때 굉장히 신뢰하고 서로 깊게 오랫동안 함께하던 곳이기 때문에 리얼미터의 결과는 그들은 절대 부인할 수가 없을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두 번째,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용기를 봤고요. 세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감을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본인에게 큰 권력이 주어지면 그 권력에 취해서 권력을 휘두르는 일에 집중을 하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께서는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힘을 어, 국민들을 위해서 기꺼이 내려놓는 어려운 선택, 어려운 결정을 하실 수도 있었고, 또 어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나의 이득을 위한 결정이 아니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그리고 국민들을 지키기 위한, 나를 지지하는 이 어떤 청년들, 대통령께서 어, 늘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눈에는 국민들만 보입니다. 사실 그 영상을 나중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이제 직접 출두하시고 다시 그 영상을 봤는데, 아, 그때는 정말 사실 그 전에 그 영상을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그 영상이 마음이 아프지 않았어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접 자진해서 출두를 하시고 현재 구속되어 있는 상태에 그 영상을 다시 보니까 아무도 알아듣지 못하는 그 메시지를 대통령은 어떤 심정으로 하신 걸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참 똑똑하신 분인데 어떤 한편으로는 참 바보 같은 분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 어쨌건 지난주에 굉장히 안타까운 어, 일이 있었습니다. 서부지법 앞에서 청년들이 그날 이제 서부지법 앞에 굉장히 많은 시민들이 모여 있었고, 그날도 집회가 진행이 됐어요. 집회 진행되는 과정에는 물론 소소하게 곳곳에서 경찰이 시민들을 무리하게 폭행하고 뭐 다룬다거나 뭔가 이제 그런 마찰, 마찰이라기보다는 경찰이 일방적으로 시민들을 좀 부당하게 대하고 폭행하고 이랬던 장면들이 곳곳에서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안에 들어가서 경험했던 그 상황으로는 밖에서 봐서는 굉장히 밀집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그 안에 질서가 있었어요. 근데 왜 그런 질서가 있었나를 보면 여기에서 뭔가 사건이 일어나면 이로 인한 피해, 피해가 윤석열 대통령께 혹시라도 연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 우려에 그 안에서 시위를 하시는 분들은 목소리는 굉장히 분노에 차 있었지만 나름의 굉장히 질서를 지키면서 사실은 평화적으로 집회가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새벽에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고요. 그 일에 대해서 폭동이다라는 워딩을 쓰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건 절대 폭동이 아닙니다. 폭동이라는 건 예전에 정청래 같은 분들이 뭔가 그런 이 무기를 가지고 어떤 곳을 함께 작당을 해서 들어가서 뭔가 기물을 때려 부시고 뭔가 정말 그렇게까지 하는 게 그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폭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이분들이 무기를 가진 것도 아니고요. 물론 그 행, 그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그 모든 사람이 폭력적으로 뭔가 폭동을 일으킬 만한 그런 전체 인원 대비 그 들어간 사람들의 인원이 그 다 폭동의 그런 어, 언론에서 주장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갔던 사람들도 아니고 그 대부분의 시민들은 그 전까지 평화적으로 집회를 진행하던 사람들이다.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쨌건 중요한 건 그 이후에 중도에 있던 분들이 마음이 돌아섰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도 한번 나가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제 이런 마음의 갈등이 있는 이런 분들, 뭐 샤이 보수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샤이 보수라는 건 없고요. 그냥 어, 이런 분들을 저는 그냥 솔직히 말할게요. 이런 분들은 그냥 기회주의자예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머릿속으로 나만의 계산기가 돌아가지 않을 수 없거든요. 날 때부터 전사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다만 어, 누군가는 거기에 의해서 조금 더 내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거고, 누군가는 내가 그거를 용기를 내매 있어서 조금 더 주저함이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제가 어, 현장에 나가서 라이브를 켰을 때 여러분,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지금 나올 수 있는 분들은 다 뛰어나오세요. 제가 항상 앞에 가로치고 했던 말은요, 지금 나올 수 있는 분들은 다 뛰어나오세요. 근데 이거를 사실 다 큰 어른이고, 어, 아니 아이들이라도 그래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인생에 책임을 질 수 없어요. 자기 인생에 대한 책임은 나한테 일어나는 어떤 모든 일은 다 내 책임이에요. 그러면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데 누가 나가란다고 나가고 뭐 나가지 말란다고 나가고 다 큰 성인들이 이럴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실 지금은요, 그 어느 때보다 단결과 용기가 필요할 때예요. 그런데 제가 요즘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서부지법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 이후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겁먹고 있구나. 겁먹고 있구나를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댓글에서 물론 우리에게 이 내부적인 분열을 주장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와서 댓글 다는 분들도 많은 건 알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 해도 패배주의에 쩔어 있는 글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치 지금 상황이 다 끝났다는 듯이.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여러분 변론한 거 보셨죠? 그리고 저는 지금 어쩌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싸움이 한 달, 두 달 안에 빨리 끝나지 않을 싸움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굉장히 희망적으로 긍정적으로 보는 게 이 일을 통해서 여러분 십 대들이 깨어나고 있고요. 이공삼공들이 깨어나고 있어요. 이 젊은 청년들의 마음을 대통령께서 얻으셨고 이 청년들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처해 있는 이 진짜 위기 상황, 우리가 지금 마땅히 누리는 이 자유를 내일 당장 뺏겨도 이상하지 않은 이 상황에 대해서 그분들이 이제 깨닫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그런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이 깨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고 희망적으로 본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굳이 굳이 그런 분들은 댓글 달지 마세요. 여러분 예전에 음 박해일 씨가 나온 그 이순신 장군이 어, 나오시는 그 영화가 있었어요. 한산이었나? 한산 대첩이었나? 그 영화에서 어, 일본군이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을 보고 가서 이제 자기의 장군에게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무섭다고 막 이렇게 겁에 질려서 이제 가서 보고를 해요. 근데 일본 장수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자기 어떻게 보면 이 부하 병사잖아요. 그리고 적진의 상황을 보고 와서 공유한 거잖아요. 근데 자기 부하의 목을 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두려움은 전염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심정은 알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뭔가 할 때는요. 의도와 목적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있어야 돼요. 내가 이걸 했을 때 이게 지금 타인에게 이득이 되고 도움이 되는가 이걸 한 번만 생각해 본다면 굳이 내가 손가락을 움직이는데 그런 쓸데없는 다른 사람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게다가 이게 지금 사실도 아닌 그런 글을 우리가 나눌 필요는 사실 없다는 거죠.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은 우리가 뭔가 이제 분열되길 바라고 선동하는 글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정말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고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애써서 부정적인 말을 꺼내거나 그런 글을 달지는 말자는 거죠. 왜? 두려움은 전염이 돼요. 내가 큰 뜻이 없이 그냥 뱉은 말이라도 누군가한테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부정적인 에너지가 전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가 굉장히 용기가 필요한 시기다. 그리고 용기가 필요한 게 사람마다 여러분 사실 달라요. 누구는 뭐 광장에 뛰어나갈 수 있고 누구는 지금 나가기 어려운 상황이고 그러면 항상 제가 똑같이 말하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상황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돼요. 오늘 제가 어떤 글을 썼냐면 지금 용기가 필요한 시기다. 그리고 위기 때 늘 진짜가 드러난다. 이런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이제 글을 썼던 이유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차피 나는 처음부터 기회주의자야. 어차피 나는 이 싸움에 가담할 마음도 없고 뒷짐지고 구경하다가 아 쟤네가 이기는 것 같아. 그럼 갑자기 튀어나와서 마치 나도 너희 편이었어 라는 듯이 이렇게 말해요. 아 내가 그럴 줄 알았다고. 나도 마음으로 응원했다고. 여러분 마음으로 응원하는 게 무슨 소용이에요? 마음으로 응원하는 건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게 마음으로 응원하는 거예요. 그냥 그거는 나는 어, 이득은 얻고 싶고 나는 혜택은 얻고 싶지만 무언가 내가 나는 헌신하기 싫다. 나는 무언가 희생하기는 싫지만 나는 이득은 얻고 싶다. 이런 사실은 굉장히 기회주의자고 어떻게 보면 기회주의를 넘은 이기주의자고 굉장히 비겁한 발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음으로 응원할 사람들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사실은 도와주는 거예요. 물론 거기다 댓글이라도 달고 내가 정말 사람마다 정말 상황이 다르니까 뭐 연령이 많으시다거나 도저히 내가 움직일 수 없다거나 뭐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적어도 내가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마음으로 응원하는 건 우리가 가장 마지막에 할 일이에요. 마음으로 응원하는 것보다 지금은 이 국민들이 한마음 한 뜻으로 모여서 내가 뭔가 나갈 수 없는 형편이야. 근데 나는 경제력은 좀 돼. 아 그럼 나는 좀 돈을 보태는 거야. 나가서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 뭔가 그 사람들한테 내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래서 아니면 이번에 서부지법에서 지금 청년들, 사실 거기에 청년들이 다 폭력을 휘둘러 잡혀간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떤 사람들은 유튜브로 내가 찍다가 그냥 같이 서 있다가 붙들려간 사람도 있고 사실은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건 지금 그 청년들이 현재 처한 상황에서 어쨌든 거기서 빠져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대통령 지키겠다고 그 새벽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가 그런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했으면 나는 그 청년들이 지금 나올 수 있도록 뭐 변호사를 선임한다거나, 물론 무료, 무료로 변론을 해주신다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도 생업이 있는 사람인데, 사람들인데 공짜로 해주세요라고 우리가 그런 좌빨들처럼 요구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적어도 보수적인 사고, 합리적인 사고, 우리가 가치중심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그분들이 적어도 본인들이 해당 사건을, 그러니까 이거 말고 다른 거를 맡았을 때 어느 정도의 그 받는 보수가 있잖아요. 그럼 거기 정도엔 준할 수 있게 내 형편에 맞게 어떻게든 내가 뭐라도 해보자는 거죠. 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자기가 뭐 이게 그 좌파 측에서 갈라치기를 해라, 이제 이런 어떤 그런 지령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 사람들 분열시켜야 되니까 뭐 너는 나가는 사람한테는 너는 왜 나가서 막 폭력적으로 더 싸우지 않냐 이런 식으로 분탕질을 하고, 안 나가는 사람들한테는 너는 왜 안 나가냐, 뭐 너는 뭐 하는 인간이냐 이런 식으로 서로 모든 사람한테 분탕질을 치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여러분, 어, 지금 우리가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니까 내 마음에 그런 갈등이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지금 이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 자꾸 내가 이런 기사에 막 신경이 쓰이고 자꾸 내가 이런 유튜브를 찾아보고 자꾸 내가 이런 방송을 뭔가 클릭해서 본다는 건 나한테는 그게 신경이 쓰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지금 이 대한민국의 상황이 나한테는 지금 근심스럽다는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은 방구석에 앉아서 이 기사를 보기만 한다고, 앉아서 내가 댓글만 댓글. 댓글만 단다고 이 상황을 내가 판을 뒤집을 수는 없다는 거죠. 나가서 국민들이 이렇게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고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한다는 걸 우리가 실제로 현장에서 우리 사실은 머릿수로 채워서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가고 말고는 각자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나는 어, 나가려고 했는데 너희들이 나가라고 해서 나가기 싫어졌어. 여러분, 우리가 애기예요? 애기들이 공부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공부하라고 해서 하기 싫어졌어. 이거는 철들지 않은 미성숙한 아이들이나 하는 발언인 거지, 다 큰 어른들, 민증 나와서 이십 넘어서 삼십 넘어서 사십, 오십이나 처먹은 인간들이 할 소리는 아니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는 여러분 목숨을 걸었고요. 누군가는 인생을 걸었어요. 그리고 누군가는 자기가 하고 있던 국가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내려놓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뭘 걸었냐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잃을 게 없어요. 우리는 꼴랑 잃어봤자 우리의 시간, 그리고 여기서 내가 뭔가 잘못된 선택을 했어. 이 판단은요, 지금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이 판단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고 우리의 미래 세대들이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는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현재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어, 옳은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서 그 결정에 본인이 따르면 되는 거지, 다 큰 어른이 나가려고 했는데 니네가 그러니까 난 나가기 싫어, 이거는 되게 비겁한 거고, 이거는 이건 정말 철들지 못한 본인의 미성숙함을 드러내는 발언이라는 거예요. 자, 좌파들의 분탕질 여론이 오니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뭐 갈라치기 해라라고 하는데 각자 알아서 하는 겁니다. 하지만 내 마음에 갈등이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게 내 어, 몸이 아니라 내 마음이 편하겠는지, 내 마음이 편한 게 사실은 그것이 옳은 일이고 그것이 정의라는 거죠. 내 마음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움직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신의 비겁함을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서, 되게 좋은 핑계인 거죠. 자신의 비겁함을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서 합리화하는 거. 이거 사실은 남 탓하는 거고, 이거 사실 좌빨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다 남의 탓이야. 내가 가난한 건 어, 우리 부모를 잘못 만나서, 내가 가난한 건 어, 사회가 불, 불, 불공정해서, 내가 가난한 건 이 거지 같은 회사가 나의 어떤 가치를 알아주지 않아서. 여기는 여러분 자본주의 사회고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내가 스스로 가치를 높이면 내 가치만큼 얼마든지 내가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보장되어 있는 나라예요. 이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평등이라는 건 결과적인 평등을 기계적으로 강제적으로 맞추겠, 맞추겠다는 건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키려고 하는 이 자유 대한민국이 제공하는 가치는요, 기회가 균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내가 노력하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기회의 평등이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우리가 지켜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게 사실은요, 자기 인생의 책임을 자기가 지는 거고 다른 사람 탓을 하는 건 이거는 어떤 보수적인 가치, 우파적인 가치들을 수호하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해야 될 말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쓴소리를 했는데 거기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있어서 좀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겜돌이님께서 정말 옳은 소리만 해주시네요. 제 인생에 집회 처음 나가봅니다. 나는 정치에 관심 없어. 그놈이 그놈이야. 네, 저도 한동안 그러고 살았어요. 그놈이 그놈이야 했던 지난날을 반성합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정치에 무관심했고 그놈이 그놈이야 하고, 하고 살았던 사람들마저도 대한민국이 처한 국가적 위기 상황에 관심 갖고 눈뜨게 만들었던 게 윤석열 대통령이 모든 것을 걸고 내렸던 이 계엄령, 비상계엄, 이 계몽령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밑에 어, 김다알리아님, 저도 그랬거든요. 지금 반성 중입니다. 네, 우리가 나가서 목소리를 내지 못하면 적어도 내가 그동안 정치적 무관심으로 어, 살았고 이 우리, 우리가 처한 국가의 혜택은 누리면서 국민으로서 우리가 어떤 마땅히 가져야 할 이 국가에 대한 관심을 갖지 않고 국가가 이 지경까지 되도록 우리가 사실은 방치했던 거죠. 우리, 우리 모두 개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잘못이고 책임이라는 거예요. 어, 맞습니다. 집회 현장 가보면 나라가 얼마나 큰 위기 상황에 있는지 깨닫게 되고 나라를 지키기 위한 안타까움이 더 절실해집니다. 그래서 바쁜 시간을 쪼개서 집회를 또 나가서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내가 직접 현장에 나가서 현장을 보는 거랑, 그러니까 이게 어, 영상으로 보는 분들한테는요, 이게 그냥 경험이 아니라 이론이에요. 영상으로 볼 때는 마치 우리가 강의를 듣는 거나 아니면 책을 읽어서 아, 어, 오십 대, 육십 대, 어, 아니죠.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 겪었던 보릿고개라는 건 이런 거구나. 이걸 우리가 책으로 배우는 거랑 그 시대를 직접 살면서 내 배가 고프면서 배운 건 정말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으로 보신 분들한테는 이건 그냥 경험, 내 경험이 아니에요. 그냥 그분들은 그거를 그냥 학습하신 거예요. 그런데 현장에 나가서 내가 직접 현장을 경험하신 분들은 이게 내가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를 어떻게 내가 수호했는가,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쓰는 것뿐만 아니라 그게 나한테는 생생하게 내 어떤 후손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생생하게 내가 경험한 가치라는 거죠. 저도 제 의지로 처음 공수처 앞에 다녀왔습니다. 아이들 케어 때문에 나갈 수 없, 없는 때에는 열심히 유튜브 퍼나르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나야나님께서 정말 좋은 글입니다. 그 대상이 저이지만 그대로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용기가 없어 함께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여기저기 고생하는 분들 열심히 금전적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 처한 상황은 달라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요, 아직 아무것도 제대로 시작해보지 않았어요. 사실 지금 시작이거든요. 그런데 뭘 보고 청년들이 끌려가고 대통령께서 지금 구속되어 있고 이 몇 가지 사인만을 보고 낙담하거나 실망하거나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뭔가 기운 빠져 하긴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지금 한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낙담하고 실망하고 기운 빠질 때가 아니라 더 단결하고 더 용기를 내고 더 우리가 뭔가 뛰어나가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할 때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대통령께서 그렇게까지 여러분 용기를 내셨어요. 내 모든 걸 다 걸고 정말 내 목숨까지 걸고 그렇게 용기를 내셨는데 대통령께서 그렇게 용기를 내서 보여주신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느끼시는 점이 없나요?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누리는 자유가 여전히 공짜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지금 누리는 자유, 자유는요, 우리 부모님 세대 그리고 우리의 그 전에 선조들이 목숨을 걸고 내 피, 땀, 눈물, 청춘과 바꿔서 만들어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나라를 지켜야 되지 않, 지켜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우리 후손들한테 물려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나는 처음부터 그럴 의사가 없었는데 적어도 좌빨들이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탓을 한다거나 다른 사람을 어 뭔가 다른 사람을 명분을 만들어서 그걸로 핑계를 만들진 않았으면 좋겠어요.